지난 이야기, 루이 십오 세 결혼 프로젝트, 오로지 왕실의 대를 잇기 위해 시작된 이 계획은 단숨에 정치 모략의 장으로 변질된다. 자신의 사람을 왕비로 앉히려는 자와 그것을 막으려는 자, 이들의 숨막히는 대결이 펼쳐지고 그 과정에서 뜻밖의 인물이 등장하게 된다. 마리 레슈친스카, 오히려 제삼의 인물이 나타나면서 대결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한다. 폴란드의 몰락 왕족으로 가진 거라고는 몸뚱이 하나뿐인 그녀는 처음부터 가족을 위해 누군가에게 팔려갈 운명이었다. 으레 그렇듯 그녀 또한 결혼을 빙자한 장사의 상품에 불과했던 것이다. 하지만 우연한 기회로 그것도 세상에서 가장 잘난 남자의 아내가 될 수 있게 되었다. 그런데 이는 정말 우연이었을까? 사실 이 모든 건 우연을 가장한 음모였다면 어떨까? 화려한 신데렐라와 꼭두각시, 과연 그녀의 운명은 어느 쪽으로 기울게 될 것인가? 역사로 알아보는 경제 이야기, 방점의 경제사. 루이 십오 세와 마리 레슈친스카 국왕 부부의 신혼생활은 그야말로 깨가 쏟아집니다. 깨볶다 방앗간에 차릴 기세였다죠. 일설에 따르면 두 사람은 첫날 밤에만 그걸 여덟 번이나 했을 정도로 뜨거웠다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루이는 그녀에게 푹 빠져 있었습니다. 단순히 그런 걸 좋아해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정확해요. 그 역시 증조 할아버지인 루이 십사 세를 닮아 대표적인 호색한이었습니다. 다만 증조 할아버지보다 더 많이 닮은 인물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아버지였죠. 그의 아버지는 소문난 애처가였습니다. 아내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녀가 천연두에 걸렸을 때 곁을 끝까지 지키다 본인도 옮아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당시 루이는 겨우 두 살이었던지라 기억이 명확하지는 않겠죠. 그럼에도 주변인들의 증언이나 어렴풋이 남은 부모님의 모습을 통해 어느 정도 느끼는 바가 있었다고 생각돼요. 왜냐하면 그는 실제로 애처가처럼 행동했습니다. 신혼 초기 아직도 사람들이 왕비의 외모를 가지고 뭐라 하자 그가 단번에 일축시켜버렸죠. 금술이 좋아도 너무 좋아서 왕비는 결혼한 그 해를 기점으로 한 해도 빠지지 않고 무려 십 년 동안이나 배가 불러 있었는데요. 그는 그런 그녀와 아이를 위해 주변에서 슬슬 정부를 두는 건 어떻겠냐고 얘기를 꺼낼 때마다 태교에 방해된다며 거부했답니다. 그녀도 정말 노력 많이 했죠. 아무리 국왕이 직접 나서서 지켜준다 하여도 암암리에 행해지는 것까지 막을 순 없으니까요. 시기와 질투, 트집과 뒷담화 등등 암투가 일상화된 궁정의 분위기를 바꾸려면 그만큼 그녀 또한 진심을 보여야 했습니다. 최대한 이상적인 왕비의 이미지를 가지려 노력했죠. 이를 위해서는 스스로의 약점을 감추고 강점을 더욱 부각시켜야 했어요.
그녀가 가진 약점은 명확했습니다. 그건 바로 천한 태생이죠. 마치 하얀 도화지에 검은 점 하나가 찍힌 듯 귀족 사회에서 그것도 상식적으로 절대 오르지 못할 곳에 위치한 그녀는 그 존재 자체가 옥의 티였어요. 배려와 존중은 고사하고 일말의 관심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결코 좌절하지 않았죠. 그럴수록 더 완벽한 왕비처럼 행동해요. 그들이 나를 존경할 만한 이유를 찾지 못해 안 하는 것 같으니 도리어 내 쪽에서 먼저 제공하겠다는 자세였습니다. 자유는 국어를 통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힘으로 쟁취하는 것이라는 말 맞다나 원하는 게 있으면 그만한 자격을 갖춰 당당히 따내야 했죠. 한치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았어요. 궁정생활에 요구되는 수많은 에티켓을 정확히 따르고 공식적인 행사마다 의례적인 역할을 엄격히 수행했으며 화려한 베르사유 궁전의 안주인답게 치장은 물론 지위를 드러냄에 거리낌이 없었죠. 반대로 일반 국민들에게는 자유로운 왕비처럼 행동합니다. 여기서 그녀의 진가가 발휘돼요. 왜냐하면 그녀는 이미 누구보다 그들의 삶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성격적으로도 아주 잘 맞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길러온 교양과 인내심 그리고 신앙심은 지금도 아무나 갖추지 못할 덕목이잖아요. 덕분에 그녀를 더욱 자유롭게 보이도록 만들어주었죠. 일례로 가톨릭 국가의 왕비로서 솔선수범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매일 새벽 한 시에 봉헌되는 미사에 참석했고요. 동시에 다양한 자선활동을 주도했죠. 구빈원 설립과 빈민구제 그리고 고아원 및 병원 지원 등 정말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이때 돈과 식량 그리고 의약품 등 물질적인 기부뿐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자수 또는 뜨개질한 작품 등도 선물했다고 해요. 이외에도 그녀가 특별히 신경 쓴 자선활동은 교육이었죠. 특히 가난한 여자아이들을 교육하는데 가장 많이 힘을 썼습니다. 아마 어린 소녀들에게서 자신의 어린 시절 모습을 엿본 게 아니었을까요? 그녀는 베르사유 궁전 옆에 학교를 지으면서까지 그들을 돌봤죠. 이후 이 학교는 프랑스에서 최고의 고등학교 중 하나로 손꼽히게 됩니다. 피나는 노력 끝에 그녀는 조금씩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실을 맺었죠. 바로 첫 아이가 태어났어요. 무려 쌍둥이였습니다. 비록 둘 다 딸이었지만 루이는 몹시 기뻐했죠. 왕실도 일단 가능성을 보았기에 한시름 놓아요. 하지만 그녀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가 찾아왔죠. 부르봉. 매일 찾아오는 행복한 나날에 그동안 까맣게 잊고 살았어요. 그녀는 그가 존재하는 한 절대 행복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부르봉은 그녀에게 지시했죠. 당장 루이를 이곳으로 데려오라고요. 그녀는 불쾌했습니다. 아무리 그가 섭정이라 한들 감히 왕을 오라가라 하다니. 그러나 따르지 않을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그는 그녀를 왕비로 만든 장본인이고 그녀의 아버지는 그에게 충성을 다할 것을 조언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는 왜 이런 무리한 일을 요구했을까요? 실은 이제껏 그녀는 그에게 협조적이었죠. 이미 많은 요직을 그의 신복들이 차지할 수 있도록 충분히 도왔습니다. 그 또한 이를 통해 본인의 지지 기반을 확보할 수 있었고요.
딱 거기까지였죠. 문제는 민심이었습니다. 그를 향한 국민의 지지가 너무나도 위태로웠어요. 모든 건 그의 잘못에서 비롯되었죠. 그는 장단점이 굉장히 뚜렷한 사람이었습니다. 국정을 운영함에 있어 필수적 요소인 과감한 결단력을 지녔지만 동시에 국가의 중심으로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구분하는 판단력이 떨어졌죠. 그래서 정치와 외교 그리고 경제 등 무슨 분야가 되었든 손만 댔다 하면 전부 망쳐요. 게다가 자존심은 또 더럽게 세서 주변 얘기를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푸리 부인의 조언은 잘 받아들였죠. 하지만 이것도 그때뿐이었어요. 돌아서면 금방 또 막 나갔습니다. 그렇다 보니 민심이 빠르게 식었죠. 어찌나 빠르게 식는지 불과 섭정이 된 지 이 년 만에 퇴출 위기를 맞아요. 고로 한 가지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아내의 부름에 루이는 그녀의 방을 찾았죠. 그가 방 안에 들어서는 순간 갑자기 문이 잠겨요. 당황한 루이, 그 앞에 부르봉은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거기에는 플레리 해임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었죠. 이것이 그가 계획한 음모였어요. 그간 자신이 잘못한 모든 일에 대한 책임을 플레리에게 뒤집어 씌우려 한 겁니다. 여기까지는 순조로웠죠. 이제 루이가 승인만 내리면 게임 끝이에요. 그러나 그의 입에서 뜻밖의 발언이 나옵니다. 플레리 없이는 그 무엇도 결정을 내리지 않겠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가 크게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었죠. 그건 루이가 자신의 생각보다 더 플레리를 신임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는 굉장히 당연한 일이었어요. 플레리는 무려 루이 십사 세 시절부터 왕실에서 활동한 원로였고 필리프가 섭정일 때부터 루이의 가정교사를 맡았으며 오랜 기간 그의 버팀목이 되어주었죠. 그런 그가 플레리를 내칠 리 만무했습니다. 루이의 강경한 모습에 도리어 부르봉이 당황하고 말아요. 불안해진 그는 루이에게 이것저것 묻기 시작했죠. 제가 추기경에 대해 제기한 비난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무 생각도 없습니다. 폐하께서는 정말 명령을 내리지 않으십니까? 상황을 그대로 유지하십시오. 혹 제가 폐하의 기분을 상하게 한 것입니까? 예. 폐하께서는 더 이상 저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으실 겁니까? 아니요. 그렇다면 오직 추기경만이 폐하의 신뢰를 받고 있나요? 예. 그제서야 부르봉은 자신이 무슨 망발을 저질렀는지 깨닫습니다. 그는 루이 앞에 몸을 던져 용서를 구했어요. 하지만 때는 이미 늦어도 한참 늦었죠. 루이는 내키지 않는 표정으로 그의 용서를 받고는 자리를 박차고 떠났습니다. 한편 플레리는 외부에서 이 모든 상황을 알게 되어 정치 구단인 그는 그 즉시 반격을 전개했죠. 진정한 고수는 칼을 뽑지 않는 법. 그는 돌연 은퇴를 선언하고는 시골로 떠나버립니다. 그곳에서 며칠간 숨어 지내며 휴가를 즐길 요량이었어요. 그러면 국정은 자연스럽게 마비될 테고 부르봉은 더 큰 뭇매를 맞게 될 것이니 그야말로 손 안 대고 코 푸는 최고의 복수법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그가 궁전에 떠났다는 소식에 부르봉은 다급해집니다. 자필로 편지를 쓰면서까지 제발 돌아와 달라고 간청해요. 이 사건으로 부르봉은 완전히 힘을 잃었죠. 천칠백이십육 년 그는 결국 해임되었습니다.
루이는 그에게 자신의 영지로 돌아갈 것을 명해요. 사실상 추방이었죠. 그 뒤로 부르봉은 재기에 성공하지 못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권상징악처럼 느껴지실 텐데요. 안타깝게도 현실은 동화와 많이 다르죠. 그는 이후에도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재벌은 망해도 삼 대는 간다 라는 말이 있듯 애초에 그는 왕족이에요. 더욱이 그는 미시시피 거품 사태에서 천문학적인 수익을 벌어들인 부자이기도 했죠. 굳이 섭정 같은 거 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과욕을 부리다 큰 코 다친 사례였던 거예요. 영지에 복귀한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기막힌 사업을 하나 진행했죠. 그건 바로 도자기입니다. 그는 중국과 일본 등 동아시아 도자기의 열렬한 수집가였어요. 그래서 자신의 막대한 자본력을 투입해 세계 최고의 도자기 브랜드를 만들어내고자 했죠. 그리고 시작한 지 불과 오 년 만에 왕실로부터 인정을 받습니다. 비록 그는 마흔일곱 살의 나이로 장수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도자기만큼은 뱅센과 세브르로 그 명맥을 이어오며 지금도 유럽 최고의 명품 도자기로 손꼽히고 있어요.